안녕하세요. 저는 독립운동가 동농 김가진의 손녀 박연희입니다. 저의 조부님은 독립운동에 헌신하셨고 그분들의 희생으로 우리는 자유롭고 독립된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. 저는 독립운동가 후손으로서 그분들의 가치와 이념을 계승하기 위해 대한민국과 이 지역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. 나라를 올바로 세우고 국가와 사회를 위해 희생하는 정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돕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애국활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 지역의 새로운 바람과 즐거운 변화를 일으키겠다는 그 열망, 그 열망이 저희 조부님이 걸으셨던 그 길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독립이라는 변화를 일으켰듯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올바른 정치와 지역 발전을 위해 여러분도 함께 동참하시길 부탁드립니다.